국군중앙교회에 5개 찬양대, 5개 찬양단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실력 있는 찬양대가 오늘 귀한 자리를 맡게 돼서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방송실은 마이크가 평소랑 다르네요. 우리 찬양대 찬양을 들으면, 눈을 감고 들으면 청년이 부르는 것 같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눈을 뜨고 보면 더 깜짝 놀랍니다. 아니 이분들이 이야 이렇게 하는, 깜짝 놀라게 하는, 눈 감고 들어도 놀라고 눈 뜨고 들으면 더 깜짝 놀라는 우리 귀한 찬양대, 베테랑들 아니십니까? 우리 찬양대만 몇십 년 하셨던 귀한 이들, 그들의 영성이 담겨있기 때문에, 음악을 뛰어넘는 영성이 담겨있기 때문에 귀한 그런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KVMCF 우리 신앙의 베테랑들과 함께하는 귀한 자리입니다. 기도의 용사들 또 말씀의 용사들이 함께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자리 가운데 그 용사들을 또 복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윗에게 3용사, 30용사가 있었던 것처럼 이 믿음의 용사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귀하게 확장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내가 사도가 됐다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뜻으로 내가 사도가 돼서 보냄을 받았다. 내가 군인이 된 것은, 내가 사도가 된 것은, 내가 신앙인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자들입니다. 또 젊은 날 군인이 됐던 이들은 내가 생도가 되었던 것, 내가 군인이 되었던 것, 이 목숨 나라를 위해 바치라 라고 해서 그렇게 하셨던 이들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부르셨기에 그 말씀에 복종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그 큰 사랑에 복종하기 위해, 예수의 사랑에 복종하기 위해 나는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고 가라 라고 말씀하시면 나는 갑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대할 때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개척을 하고 그렇게 목숨 걸고 사랑해 주었는데 그 교회 교인들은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가짜인 것 같아. 그가 사도가 아닌 것 같아. 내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야 되겠어. 그런 이야기들이 고린도 전서 가운데 많이 퍼져 있었는데 눈물로써 기도하며 당신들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던 어떻게 생각하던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기에 나는 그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 사랑을 품고 고린도 교회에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것이 1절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이 나쁜 녀석들아, 내가 그 교회를 위해 이 젊음을, 이 모든 것들을 목숨을 걸고 내가 당신들 앞에 갔는데 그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저 나는 예수님의 부름 따라 살아갑니다. 고백하고 있죠. 다음 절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게 참 중요한 건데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부르는 겁니다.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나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지휘관에게 군인들이 충성하면서 나라에 충성하며 나아가는 것처럼 바울은 나의 주인, 나의 지휘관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꼭 주셔야 되는 것, 간구하는 것 두 가지가 있으니 하나는 은혜요, 하나는 평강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의 그 고백 가운데 첫 번째 고백, 은혜 아니면 하나님 우리가 살 수 없습니다. 오늘 호흡을 잇는 것도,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도 하나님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평강입니다. 이 평강은 평화, 샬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데 군인이 평화를 위해서 있지만 그 전쟁을 일으키는 그 적들이 늘 있게 되어 있죠. 하나님이 평화를 지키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샬롬, 하나님 주시는 평화를 주십시오. 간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호흡을 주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예배드릴 수 있는 평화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적인 전쟁 가운데 평화를 지키며 하나님을 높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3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위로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이죠. 어떤 위로는요, 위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어떤 위로는 도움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건 당신이 알지 못해서 그래. 당신이 나의 마음을 어떻게 아느냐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마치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인들이 아이를 낳는데 남편들이 뭐 힘들지 뭐 이렇게 얘기해도 화가 날 때는 그걸 어떻게 당신이 아냐, 낳아봤냐, 낳아봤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모든 위로의 하나님, 모든 아픔을 아시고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께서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 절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은 모든 환난 가운데 우리를 위로할 수 있는 분이시다. 우리가 겪는 경험들이 많이 있어요. 아픔들이 있습니다. 어떤 가정은 자식을 먼저 잃어버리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어린 자녀를, 때로는 장성한 자녀를 잃어버리고 남편과 아내를 잃어버리고 건강을 잃어버리고 여러 가지 잃어버림의 그 일들이 있죠. 환난 가운데 있는 가정들이 있죠. 그러나 그 가정이 일어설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 그 장성한 아들의 그 죽음과 그 비명과 그 애통함의 그 모습을 보시고 그 피 흘림을 보시는 그 가운데 그 고통을 다 느끼셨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시면서 사람들의 배반과 사람들의 연약함과 또 사랑하는 이 잃어버림의 그 아픔, 그 죽음을 다 바라보시면서 그 아픔을 느끼셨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위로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 참된 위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은 위로하시지만 어디서 우리를 위로하실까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가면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닦아주시잖아요. 이제 너희가 더 이상 눈물 흘릴 필요가 없다. 내가 너를 위로한다. 나와 함께 예배하며 나와 함께 살아가자. 그리고 새 육체를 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산소망의 하나님이 계시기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믿음의 백성으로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어떠한 고통과 어떠한 질병과 아픔 가운데서 능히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 교회에 이제 아프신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이 분들을 통해서 놀라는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분들이 아픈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을 집중하고 있구나. 그 죽음에 대한 것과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그 두려움을 이겨가면서 정말 하나님을 주목하고 기도하고 있구나. 그리고 더 아픈 자들을 위해서, 자신의 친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구나. 그래서 제가 품는 성도지만 제 마음속으로 또 실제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내가 당신을 참, 당신한 표현이 아니지만 제 마음속에 정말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또 하나는 존경합니다. 라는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목사와 성도와의 그 관계가 아니고요. 그가 신앙의 선배로서 정말 그 연배까지 신앙생활 잘하고 나이듦과 병듦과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정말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더 연약한 자와 아픈 자를 위해 기도하며 오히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 모습과 더 아픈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라고 하는 그 모습 속에 존경과 사랑의 마음이 이렇게 놀라게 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게 신앙의 베테랑의 모습인 것이죠. 지금도 나를 지키셨던 에벤에셀의 하나님, 앞으로도 지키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저 천국 가운데 나를 맞이해 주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명과 부르심과 때로는 연약함 가운데서도 할렐루야로 일어서고 오늘도 예배로 일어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소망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소망 때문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후손을 위해 기도하기 위해 우리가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건 늘 젊은 세대와 어린아이를 통해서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국군중앙교회에 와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그 자녀들을 통해 소망이 있는 것은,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을 통해 소망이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저는 우리 베테랑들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느낍니다. 이들이 기도하기에 이 나라의 민족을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이들이 찬양하기에 하나님 천군과 천사로 함께하여 주시고 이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 때문에 지금껏 지켜주셨고 여호수아 시대에 그 장로들이 있었던 것처럼 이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고 보호하실 것이며 그 후손들 가운데 성령의 역사를 이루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또한 우리 교회 가운데 또 한 번 놀랐던 것은 무엇이냐면 목사를 위해 기도해 주신 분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목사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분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본인이 너무 아프신 분들이 많아요. 본인은 제가 봤을 때 정말 많이 아프시고 불편하세요. 근데 그분들은 그냥 예배만 드릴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하고 자신의 발로서 나올 수 있음만으로도 감사하면서 제가 이제 아들뻘 되는 그런 권사님들, 장로님들도 계실 터인데 그분들이 연약한 저를 위해서 기도를 해 주시는 거예요. 또 기도를 해 주시고 걱정을 해 주시고 가끔 이렇게 제가 괜찮으시냐고 이렇게 손잡아드리면 반대로 권사님들이 꼭 인사하실 때 목사님 건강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그 마음이 너무 귀하시고 너무 이쁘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아프기에, 본인이 연약하기에 그 주변 사람들의 작은 연약함 가운데서도 민감하게 반응해 주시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십자가라고 하는 그 치명적인 상처와 도전과 그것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작은 아픔 가운데서도 주님은 반응해 주시고, 야, 내가 굵은 창자하고 있죠. 근데 넌 가시도 못 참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은 것이 아니라 내가 찔렸지만, 내가 아팠지만 그 아픔으로 너의 고통을 내가 바라본다. 오늘도 너가 연약한 가운데, 육신의 피곤함 가운데, 다리 저는 가운데, 그 허리의 통증 가운데, 피곤함과 곤고함과 연약함 가운데 주를 바라보고 기도하고 나왔던 그것을 내가 기억한다. 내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그 피곤함과 곤고함과 아픔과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해 보았는데 그것이 쉽지 않았던 것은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 가운데 경험했었는데 나도 너가 그 하나님의 말씀과 위로 가운데 일어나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말씀일 것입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해병대 친구가 택시를 탔습니다. 쫙 운전해가지고 딱 도착을 했는데 택시 운전수 아저씨, 그 택시 운전수가 돈을 안 받고 내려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는 몇 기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돈을 안 받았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사실 옛날에 군생활했던 해병이 더 많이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병사를 데려다 주면서 처음부터 야, 너 몇 기야? 라떼는 말이야 라고 했으면 그 병사는 내가 돈 내고 타는 거야? 고문을 당하는 거야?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으아 하고 갔을 겁니다. 근데 그 운전하시는 분이 한마디도 하지 않고 따뜻한 마음으로 운전해 주시고 내려갈 때 돈을 받지 아니하고 딱 한마디 해주시면서 고생한다, 수고한다. 그 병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그 병사도 알겠죠. 옛날에 군생활 했었던 그 선배들이 더 거친 훈련과 더 어려운 것과 그것을 경험하고 더 긴 시간을 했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런데 그들이 오히려 다가와주고 그들이 오히려 인정해주고 위로해줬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 위로가 오게 되고 또 그들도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또 후배들을 만났을 때 야, 라떼는 말이야 라고 하면서 커피 시키는 것이 아니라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사랑해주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를 느끼게 하고 그 위로받은 자로서서 다시금 그 위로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역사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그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환난 중에 우리를 위로하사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그 내용인 것이죠. 내가 군대 안에서, 내가 세상 안에서 이러한 아픔을 당했다. 내 아픔을 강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나는 이러한 어려움을 당했다라고 하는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픔을 알기 때문에 내 아픔을 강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너의 아픔을 위로하고 품을 수 있고 기도하게 하시는 것. 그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예비역과 현역들이 같이 있는데 예비역 분들이 이제 전역을 앞두고 있는 그러한 분들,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걱정해 주시는 것을 바라봅니다. 때로는 진급을 할 때도, 때로는 진급을 하지 못해서 눈물 가운데 있을 때도 그들이 동일한 경험을 다 하셨지만 야, 그거 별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아프겠구나, 정말 힘들겠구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로 믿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진심된 위로가 있는 것. 아, 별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지나면 아니야, 이게 아닙니다. 정말 같이 아파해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그들은 더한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사랑해주는 그 모습. 그래서 현역들이 다시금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처럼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 받는 위로를 통해서 우리가 환난 가운데 이겨냈었고 또 우리의 동료들을 위로하며 우리의 군인들을 위로하며 또 이 땅에 있는 젊은이들을 위로하며 하나님께로 위로케 하시는 우리가 그 위로받은 자로서 오늘 믿음의 베테랑들이 왔는데 하나님의 그 위로로 서로를 위로할 수 있는 복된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5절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다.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오는 고난과 박해가 있다. 제가 심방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연말이 되면 심방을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심방을 하는데 우리 예비역들의 그 기도의 제목을 보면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그 예수를 믿기 위해서 믿지 아니하는 집안에 가가지고 영적인 전쟁과 치열함을 10년, 20년, 30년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영적인 싸움과 투쟁과 그것을 하면서 오늘의 그 기도의 자리에 올 때까지 했었던 그 모습과 그 은혜의 자리들을 이렇게 하는데 그 그리스도의 고난이 넘쳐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가정 가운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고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그 그리스도를 받는 그 사랑이 넘치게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그것으로 넘어짐이 아니라 주님을 주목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더 넘치게 하시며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셨던 하나님의 초대인 것을 보게 됩니다. 고난 가운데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더 하나님을 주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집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6절입니다. 우리가 환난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받게 하려 하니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고난을 너희가 견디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은요, 떠나가는 것이 필요하지만 견뎌내는 시간이 있어야 하기에 어려움인 것이죠. 시간이 지나가야 하는 그 어려움이 있죠. 하나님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요 라고 하는데 그게 끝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도 주시지만 또 누구를 주시냐면 성령과 위로자를 주시고 위로하는 사람을 우리 옆에 주셨죠. 사랑하는 이를 잃어버렸을 때, 남편을 일찍 잃어버렸을 때 그 옆에서 구역원들이 챙겨주고 기도해주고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것을 견디게 하시고 또 그들이 다시금 말씀을 주목하게 하시고 그들이 지쳐서 기도하지 못할 때 주변에 기도하는 그 위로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견디게 하시고 지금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오늘도 우리를 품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위해 함께하는 기도의 동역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견디며 하나님 나라 그날 올라가는 그날까지 아름답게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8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정말 힘들었었다. 살 소망까지 끊어졌었다. 이게 뭐냐면 이제 죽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는 파병을 가신 분도 있고 또 월남전에 가신 분도 계시고 전쟁터와 또 훈련 가운데 상황 가운데 이동 가운데 이제 내가 죽는구나 라는 생각을 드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또한 질병 가운데 아픔 가운데 수술실에 들어갔을 때 그 마취를 하기 그 직전 가운데 하나님 내가 다시 눈을 뜰 수 있을까요?
이러한 고통과 아픔, 또 세상의 사람들 가운데 당신은 이제 죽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닥칠 때가 있다. 힘이 없도록 하나님 내가 과연 어떡합니까? 라고 하는 그 살 소망이 끊어질 때가 사도 바울 가운데서도 나에게 있었다. 9절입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것처럼 당신은 이제 죽습니다. 또는 당신은 이제 이러합니다. 라고 하는 그 하나님 내가 이제 라고 하는 그때가 나도 왔었다. 바울도 있었고 심한 고난을 당해서 아, 이제 내가 마지막인지도 모릅니다. 라고 하는 그 생각이 나에게 올 때가 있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유는 이러했었습니다. 9절입니다. 답은 여기 있습니다. 다시 살리는 하나님만 어떻게 의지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 죽음의 순간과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전쟁 가운데, 이 전투 가운데, 내 질병 가운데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는 그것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답을 주셨습니다. 다시 살리시는 부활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만 주목하게 하셨고 주님만 바라보게 하셨을 때 하나님이 기적을 이루시고 이 일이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살리신 나의 생명이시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지금껏 인도하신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숨입니다. 훅 불면 꺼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숨이지만 하나님이 지금껏 오게 하셨으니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루아흐 하나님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고 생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만 높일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11절입니다. 너희도 우리를 간구함으로 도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성도들에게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중보기도를 나를 위해서 해달라. 기도는요, 어른만 이렇게 아랫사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죠. 베테랑들이 젊은 사람들을 위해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어른들을 위해 기도하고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동역자들을 위해서 서로 기도하면 그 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시고 사명을 감당케 하신다. 나를 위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젊은이들이 또 노인을 위해 기도하고 노인이 젊은이를 위해 기도하고 서로 기도하며 역사 기도의 삼겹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감사를 풍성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풍성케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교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는 엄마만 아빠만 하는 그 기도가 아니라 장로님만 권사님만 목사님만 하는 기도가 아니라 연약한 기도일지라도 함께 기도하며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전에 전방에 있을 때 눈이 좀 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제가 차가 비교적 새 차였던 3, 4년 차의 새 차였던 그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새 차를 열심히 손세차를 이렇게 해주기도 했었는데 어느 날 눈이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빗자루로 이렇게 눈을 털면 되는데 저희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유치원이었던 저희 집 꼬맹이 아들이 아빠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눈비, 그 플라스틱 빗자루로 차를 잘 털어줬습니다. 본네트에 자국이 쫙쫙쫙 갔습니다. 그 뒤로 제가 손세차를 내려놓았습니다. 아, 이제 이 차는 손세차할 필요 없다. 왁스도 낼 필요 없다. 그냥 둬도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 그 아이의 그 도움이 저에게는 필요하지는 않았을지 모르지만 저는 그 아이가 털어준 그 모습이 너무나 마음에 기쁘고 좋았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큰 힘과 능력을 행할지 때로는 부족할 때도 있고 어쩔 땐 방향이 좀 틀릴 때도 있고 여러 가지 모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바라봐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소망과 계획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 주님만이 연약한 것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그 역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믿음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20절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을 때 맞는 키가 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붙잡고 십자가를 붙잡으면서 그 말씀을 바라보면 그 말씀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을 붙잡고 이루셨고 예수께서 말씀을 붙잡고 기적을 행하셨으며 예수께서 말씀을 붙잡고 십자가에 부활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모든 것이 예가 되니라. Yes, yes sir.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아멘의 역사가 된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셨기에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것을 주셨습니다. 22절입니다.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주셨습니까? 성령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 우리가 반드시 탑재해야 되는 것은 성령 하나님과 함께해야 되는 것이죠.
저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확신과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는 확신과 그 모든 것을 우리 안에 심어주셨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성령 하나님과 예수님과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죠. 마지막으로 23절입니다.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였다. 이런 목숨을 거는 것은 군인들이잖아요. 목숨을 걸고 그 이름을, 그 임무를 완수하는 것처럼 우리 베테랑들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십자가 군병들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자들이다. 조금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십자가의 군병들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예배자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다. 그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주변에 간증하는 것이다. 너희 힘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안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성령 가운데 믿음 안에 있을 때 주께서 인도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어찌나 큰 은혜이고 감사한지요. 특별히 이번에 작년도 그렇고 올해 국군의 날은, 올해 국군의 날 우리 MCF 회장 안수 집사님이 총괄을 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기도합니다. 제가 그곳에 갔을 때도 오늘 아침에도 기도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그 맨 바닥에 무릎을 꿇으면서 기도를 받으면서 하나님 도와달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달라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 기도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군대를 위해 기도하셨고 지금도 기도하고 무릎 꿇는 현역과 예비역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시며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의 역사를 더하여 주셨는데 오늘도 그 생명의 호흡을 걸고 목숨을 걸고 예배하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의 찬양과 기도와 말씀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현역과 예비역이 함께 어울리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기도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치시고 인도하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